빠됴바, 너 이거 공부하는 거야.
아니.
아빠 줘. 아빠, 아빠가 공부하게. 그걸로 스아하는 거야.
자, 사!
아빠 줘. 그거 공부하는 거야.
사! 해봐, 사.
아니, 아빠가 너 주는 거야. 싫어? 네가 할 거야? 공부하는 거 싫어? 알았어요.
지금부터 받아야겠지?
응. 빠됴바. 스아 해볼래?
응.
안 해?
주야, 스아 말고 사 해봐, 그냥 사.
응.
사.
오!
아니, 아니, 아니.
오도 안 해?
사는? 일은?
음.
이.
이, 이.
삼!
저, 저 삼 할 수 있어. 삼 할 수 있어.
삼?
오는?
오! 오!
우와.
오! 사! 오! 사! 오!